손깍지 끼고 팔 위로 쭉 뻗어봅니다. 어깨까지 한번 으쓱했다가 가슴 앞으로 위로 쭉 들어올리며 시선도 함께 따라갑니다. 후 내쉬며 팔 앞으로 쭉 밀어내고 등을 뒤로 밀어내세요. 턱은 당겨요. 한 번 더 마시며 팔을 위로 쭉, 가슴 활짝. 내쉬며 등 뒤로 쭉, 척추마디 사이사이 시원한 느낌 받아보세요. 한 번 더 마시며 팔 위로 쭉, 가슴 활짝 열어봅니다. 여기서 잠시 홀드. 호흡은 참지 않아요. 배는 쏙 당기고 겨드랑이 쪽으로 숨을 깊게 불어넣어 봅니다. 자, 척추 바르게 세우고 손 내려주세요. 손 탈탈탈 털어주시고 어깨 교대로 돌려봅니다. 몸을 좀 편안하게 풀어주세요. 자, 이제 반대쪽으로도 원을 그립니다. 부드럽게. 자, 이제 손끝으로 바닥 짚고 쪼그려 앉은 자세 말라아사나 만들어 볼게요. 두 손 가슴 앞에 합장. 힘든 분들은 손끝을 바닥에 두셔도 좋아요. 팔로 무릎을 밀어내며 골반을 더 활짝 열어봅니다. 무릎으로는 팔을 밀어내는 반대 힘을 사용해보세요. 뱃속 당기고 가슴은 들어요. 자, 손 합장하신 분들도 두 손끝 바닥에 두고 몸을 오른쪽 왼쪽으로 왔다 갔다 움직여 봅니다. 긴장을 잠시 풀어주세요. 이제 두 손 무릎으로 가져가고 한쪽 무릎을 앞으로 쓰러뜨리며 몸을 비틀어 봅니다. 자, 반대쪽. 계속 반복해 보세요. 천천히 움직여 봅니다. 중심을 잘 잡으셔야 해요. 자, 중간으로 돌아와 주시고 이제